십일 번 문제 풀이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다 끝났죠. 예, 마지막, 이게 마지막 단원으로, 예, 단원입니다. 수투, 어, 근데 중단원 혹시 문제 풀이 안 하시냐라고 물어보신다면요. 일단은 지금 수투를 처음 하셔, 할 거예요. 할 거예요. 그래서 유형 중심 문제는 싹 다 문제집 한 권에 다 털 건데, 일단은 수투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중단원을 갖다가 안 건드리시는 게 낫습니다. 즉 이런 평이한 그냥 그 보편적 노멀한 문제들을 갖다가 한 문제집 세 권 정도는 푸시고, 즉 노멀한 문제는 노멀하게 그냥 접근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즉 세 권 정도 푸셔가지고 그냥 노멀한 그 단원 마무리를 포함 안 시키고요. 그냥 푸셔가지고 그 모든 점수에서 한 구십오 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된 이후에 중단원을 시작하시면은, 중단원에서는 왜냐하면은 수능형 문제도 섞여 있고요. 그러니까 절대로 제 수학은 그래요. 제 수학 방식은 처음 배울 때 어려운 걸 배워버리면은 기초가 무너져요. 왜냐하면은 어려운 거는 그 어떤 특정 상황이 있는 거거든요. 특별한 상황이 있는 건데 그 특별한 상황 때문에 기본이 무너져 버리면 좀 힘들다라는 거죠. 예, 그러면 뭐도 이것도 저것도 머리에 안 들어오는 좀 그런 상황이 생겨가지고 몸으로 풀 문제는 몸으로 풀 수 있도록 연습을 해둔 상태에서 이제 머리 쓰는 문제를 갖다가 풀기 시작하면은 머릿속에 조금 더 그래도 많이 남습니다. 예, 그러면서 어, 그 몸으로 푸는 거는 계속 몸으로 풀 수 있도록 연습도 해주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최소 세 권은 푸시고 난 다음에 중단원이나 아니면 수능형 문제를 갖다가 예, 그렇게 좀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두 그래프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입니다. 동일해요. 두 그래프가 어떠한 형태로 내가 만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은, 그러니까 뭐, 뭐, 이거는 뭐, 삼 차 뭐, 만약에, 아이고, <laughs> 진짜. 아, 예, 뭐 삼 차 뭐 이렇게 있고 삼 엑스가 이렇게 또 만나는지, 그래서 어디에서 위인지 어디에서 아래인지 우리가 이걸 어떻게 그리고 있냐고요. 즉, 두 그래프가 일단 두 그래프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물어봤으니까 두 그래프가 만나는 점부터 찾아보자라는 겁니다. 즉 엑스 삼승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는 영이다 라고 해주시면은 엑스 삼승, 아이고야, 시작부터 x 묶어내 주시면은 x제곱 빼기 구였던 거니까 x 빼기 삼, x 더하기 삼이 나오게 돼요.
되셨어요? 아, 그러면은 일단 얘가 지금 만나는 게 마이너스 삼, 영, 삼이네. 즉 integral 마이너스 삼에서 영까지, integral 영에서부터 삼까지 뭐가 윗함수인데요? 몰라. 엑스 삼승 그냥 마이너스 구 엑스를 갖다가 dx 둘 다 해주자라는 겁니다. 둘 중에 하나는 음수 나오고 하나는 양수 나오겠죠. 여기 상황이라면은 그 뭐 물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둘 다 음수, 둘 다 양수 나올 수도 있습니다. 되셨어요? 그래서 얘는 삼분의 사분의 엑스 사승 마이너스 이분의 구 엑스 제곱을 갖다가 마이너스 삼에서 영까지, 영에서부터 삼까지 계산해 주는 거니까 위에 거 먼저 계산해 주시면은 마이너스 달아주시고 사분의 팔십일 빼기 이분의 팔십일 나오게 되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팔십일 플러스 돼서 사분의 팔십일이라는 답이 나오게 됩니다. 밑에 거는 그냥 계산해 주시게 되면 사분의 팔십일 빼기 이분의 팔십일 나오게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팔십일 나오게 될 거지만은 우리는 넓이라고 했으니까 사분의 팔십일로 바꿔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즉 이거 더하기 이거는 이분의 팔십일, 사 번이 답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두 곡선으로 둘러싸였어요. 만나는 점부터 찾자라는 겁니다. 즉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은 얼마다? 영이다. 그래서 이, 삼 마이너스 붙여주시면 되는 거니까 아, x는 마이너스 이와 삼이 되겠더라는 거죠. 즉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삼까지 x제곱, 뭐 요 함수에서 요걸 그냥 뺀 거예요. 그냥 왜냐면 고식이 요식이었던 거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 dx 해주자라는 거고, 즉 삼분의 x 삼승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를 갖다가 마이너스 이에서 삼까지요. 즉 구 빼기 이분의 구 빼기 십팔 빼기, 어, 마이너스 삼분의 팔 마이너스 이분의 사 더하기 십이, 즉 마이너스 이니까 십, 즉 삼십이니까 삼분의 이십이, 즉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이 요렇게 나오게 되고, 얘는 마이너스 구고요. 한도 끝도 없네. 어, 그래서 마이너스 구, 최종적으로 나온 거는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이분의 구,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이가 나왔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는 어차피 다 마이너스인 거 아니까 넓이 물어봤으니까 다 플러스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통분합시다. 육분의 육, 구, 오십사 더하기 이십칠 더하기 사십사. 아, 약분 됐으면 좋겠는데 팔십일이고요. 그 다음에 사십사, 백이십오.
잠시만요. 예, 맞다네요. 자, 요것과 y는 이엑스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입니다. 일단은 얘 함수 자체가 안 주어졌기 때문에요. 제대로 되셨어요. 그래서 y는 뭐 저거는 그래서 어, x가 이보다 같거나 클 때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였던 거고요. x가 이보다 작을 때는 그러면은 어, 뭐죠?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이엑스 요렇게 나오게 되네요. 즉 일단은 만나는 점은 뭐 물론 우리가 이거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보다 같거나 클 때는, 왜냐면은 쟤는 그러면 어떤 모양이냐면 영, 이를 갖다가 기준으로 원래는 요 함수를 가지고, 그죠? 이보다 같거나 클 때는 요거 가져가고요. 이보다 작을 때는 아 뒤집은 거 요거 가지고 간다. 요것과 y는 이엑스, 여기가 영이었던 거니까 y는 이엑스로 둘러싸인, 그러면 이엑스 뭔가 해보시면 뭐 요렇게 나오겠죠. 요렇게 나올 것 같은데요. 그거랑 요렇게 나올 것 같네요. 되셨어요? 뭐 나올 것 같지만은 일단은 는 이엑스 해보자라는 거예요. 는 이엑스 해보시게 되면은 어, 넘겨주시면 x는 영이랑 사 나오게 되고요. 근데 그거는 내 알 바 아니고, 그죠? 이보다 큰 거랑 만나는 것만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얘, 어, 해주시고 넘어와 주시면은 x제곱, 아, 영, 영밖에 없네요. 맞아요? 는 이엑스라고 듣고 같으면은 얘, 얘는 그냥 영밖에 없네. 아, 그러면은 아까 모양이 조금 잘못된 것 같네요. 즉 요랬었던 거고 영, 이고 이 접선의 기울기, 잠깐만요. 이, x, 이엑스 빼기 아, 이, 이였던 거니까. 아, 그러네요. 그러면은 이, 이걸 조금 더 눕힐게요. 즉 얘는 이런 그래프고 샥 가서 어디서 여기서 만난다라는 거죠. 되셨어요? 아, 그러면은 그게 사였던 거니까 어찌됐든 만나는 점은 사밖에 없는 거니까, 그러면은 직선 이걸로 둘러싸인 부분 영과 사, 영과 사 있었던 거니까, 아, 영에서부터 이까지는 그러면은 영에서부터 이까지는 요 함수를 따라야 되니까요. 어, 뭐 식을 맞출까요? 예, 그냥 뭐 이엑스 빼기 그럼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이엑스로 이렇게 갑시다. dx. 그래야지 식이 맞아지니까 이에서부터 사까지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dx로 이렇게 갑시다. 그르, 아, 식이 안 맞아 떨어지네.
그리고 너무 세팅을 나이스하게 잘했네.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는 x제곱이었던 거니까 integral 영에서부터 이까지 x제곱 dx하고 같은 거고요. 얘는 integral 이에서부터 사까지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dx하고 같은 거고요. 즉 삼분의 x 삼승이니까 삼분의 팔 얘는 그냥 나오게 되고요. 얘는 삼분의 x 삼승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이에서부터 사까지니까 삼분의 육십사 빼기 삼십이 빼기 삼분의 팔 더하기 팔 요렇게 나오게 되니까요. 삼분의 오십육, 어, 잠시만요. 땡겨서 할게요. 삼분의 오십육 그 다음에 빼기 이십사 나오게 되네. 그러면은 예, 뭐 거꾸로 잡았네요. 그래서 삼분의 칠십이, 삼분의 칠십이 나오게 되고, 어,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 나오게 되니까 플러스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삼분의, 어, 순간적으로 인수분, 약분 안 되는 줄 알고 삼분의 이십사였던 거니까 팔이 답이 되겠다. 자, 요것과 y는 에이엑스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고요. a는 영보다 작답니다. 그죠? 즉 같다라고 두시면은 x 묶어내 주시고 넘겨서 x 묶어내 주시면은 x 빼기 삼 더하기 a는 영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즉 x는 어디랑 영이랑 어, 삼 빼기 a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A가 음수였던 거니까 얘는 양수값이 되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즉 integral 어디에서 영에서부터 삼 빼기 a까지 잡아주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오른쪽으로 넘기는, 그러니까 이거 빼기 이거를 할게요. 그래야지 마이너스가 좀 어, x제곱 마이너스 삼엑스 더하기 ax dx 요렇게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즉 삼분의 어, x 삼승 더하기 a 빼기 삼에 이분의 x제곱 어디에서 영에서부터 삼 빼기 a까지. 자, 그래서 삼분의 삼 빼기 a의 삼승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묶어내 주시면은 이분의 삼 빼기 a의 삼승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 즉, 어, 육분의, 그죠? 마이너스 삼 빼기 a의 삼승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얘 지금 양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음수, 최종적으로 음수가 되게 되는 겁니다. 즉 넓이라고 했으니까 플러스로 바꿔주시고 얘가 삼분의 삼십이다. 즉 어, 이 해주시고 이 해주시면은 육십사 나오게 되니까 삼 빼기 a는 사다. 즉 a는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요렇게 나오게 되겠죠. 예, 수고하셨습니다.